안녕하세요. 성경 읽어주는 누나입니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사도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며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디모데는 성격이 온유하고 때로는 연약한 마음 때문에 사역 앞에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곤 했습니다. 바울은 그런 디모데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움이 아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무게, 사람들의 시선, 앞일에 대한 불안 때문에 마음이 쉽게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를 묶고 믿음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마음입니다. 능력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부어주시는 담대함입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쫓는 가장 큰 힘입니다. 절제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하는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 두려움 때문에 주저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으신가요? 오늘 말씀을 붙드십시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러니 담대하게 일어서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절제하는 마음으로 걸어가십시오. 그 길에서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두려움 대신 담대함을, 불안 대신 사랑을, 혼란 대신 절제를 선택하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